현대인들 스트레스 참 많이 받고 살죠. 정신적 스트레스를 받을 때 이 스트레스에 대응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서 빠르게 소모돼 버리는 영양소들이 있습니다. 심한 스트레스를 오랫동안 받고 계신 분들은 제가 말씀드릴 다섯 가지 영양소 체크해 보시고요. 음식으로 충분히 보충을 하지 못하고 있다고 생각이 드시면 영양제라도 드시는 것이 도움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마그네슘입니다. 마그네슘은 우리 몸에서 삼백 가지 이상의 다양한 일을 하고 있는 미네랄이죠. 굉장히 많은 쓰임새가 있어서 우리 몸에서 빠르게 소모되는 미네랄 중 하나인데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요, 그에 대응하는 여러 가지 화학적 반응이 일어나죠. 그 과정에서도 마그네슘이 많이 쓰입니다. 우선 스트레스에 관련된 여러 가지 호르몬을 합성하는데 마그네슘이 쓰이는데요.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부신에서 코티졸이라는 호르몬이 합성되죠. 그래서 코티졸은 스트레스 호르몬으로 불리기도 하는데요. 이 코티졸을 합성하는데 마그네슘이 쓰입니다. 또 행복 호르몬이라고도 불리는 세로토닌이 있는데요. 사람이 안정된 행복감을 느끼게 하는 호르몬이에요. 이 세로토닌을 합성하는데도 마그네슘이 쓰입니다. 스트레스를 받게 되면 이 세로토닌이 빠르게 소모됩니다. 마그네슘도 같이 빠르게 소모되겠죠. 이뿐 아니라 장기간의 스트레스는 몸에서 활성산소를 유발하고 염증도 유발하게 되는데요. 활성산소를 제거하거나 염증을 제거하는데도 마그네슘이 역시 대량으로 소모됩니다. 마그네슘이 부족하면 어떤 증상이 생길까요? 첫 번째는 근육의 긴장입니다. 마그네슘은 근육의 긴장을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 근육이 과도하게 긴장되겠죠. 마그네슘 결핍으로 일어나는 흔한 증상인 근육 긴장 증상 두 가지가 바로 눈가의 떨림, 그리고 종아리에서 쥐가 나는 겁니다. 이 두 가지는 위험한 증상은 아니지만 진짜 문제는 이 심장 근육이나 호흡 근육이죠. 스트레스 받았을 때 가슴이 답답하거나 아프면서 숨도 가빠지면서 숨쉬기 어려운 증상들 있죠. 이것도 마그네슘 결핍으로 심장이나 가슴 쪽 근육에서 쥐가 나면서 나타나는 증상들일 수 있어요. 자, 두 번째는 피로감, 무기력감이죠. 마그네슘은 세포에서 에이티피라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필수적이라서 마그네슘 결핍은 만성적인 피로감과 무기력감을 유발합니다. 자, 세 번째는 불면증과 불안증입니다. 조금 전 말씀드렸듯 마그네슘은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 합성에 필요하기 때문에 마그네슘이 부족해지면 불안증, 우울증, 불면증 같은 신경정신 증상이 일어나죠. 마그네슘은 다시마 같은 해조류 많고요. 아몬드 같은 견과류나 다크 초콜릿에도 많이 들어있습니다.
스트레스를 받을 때 미네랄 중에서는 마그네슘이 가장 빠르게 소모되고요. 비타민 중에서는 비타민 B가 가장 빠르게 소모됩니다. 비타민 B는 종류가 여덟 가지나 되죠. 이 중에서도 스트레스 반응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것은 비 파이브, 식스, 나인, 트웰브입니다. 비타민 비 파이브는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합성에 직접적으로 필요하고요. 이외에도 비 식스, 나인, 트웰브 등은 코티졸 합성하는 부신 기능 조절에 필요하죠. 또 세로토닌, 도파민, 가바 같은 신경 전달 물질을 합성하는 데도 꼭 필요한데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이 신경 전달 물질들이 빠르게 소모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평소보다 에너지 소모가 심하게 일어나는 데다가 몸에서 각종 염증 반응이 증가하게 되죠. 비타민 비 식스, 나인, 트웰브는 에너지를 생산하는 데 꼭 필요하기도 하고 신체의 염증 반응을 진정시키는 데도 꼭 필요하기 때문에 스트레스로 인한 염증과 에너지 생산에 또 대량으로 소모가 됩니다. 비타민 B 결핍 증상은 번호마다 다르고 워낙 광범위해서 다 말씀드리기는 너무 내용이 많아요. 하지만 비타민 B 중에서 스트레스로 직접 소모되는 비타민 비 파이브, 식스, 나인, 트웰브 이것들이 부족해질 때 공통으로 나타나는 증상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바로 피로감과 우울증입니다. 오랜 스트레스로 지치고 무기력하고 우울한 분들, 비타민 B 결핍을 의심해 보세요. 내용이 좀 어렵긴 합니다만 뭐 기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딱 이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스트레스를 받으면 미네랄 중에서는 마그네슘, 그리고 비타민 중에서는 비타민 B가 빠르게 소모되고, 그래서 스트레스를 많이 받는 분들은 마그네슘, 비타민 B 결핍되기 쉬우니까 꼭 챙겨야 한다는 겁니다. 사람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부신에서 코티졸이 분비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코티졸은 스테로이드예요. 스테로이드는 항염증 작용이 있죠. 염증을 가라앉히는 효과가 탁월하단 말이죠. 피부과에서는 피부 염증 생기면 주는 연고가 대부분 스테로이드고 그 효과가 좋지요. 관절염으로 병원 가면 놔주는 그 한 번 맞으면 통증이 싹 가라앉는 마법 같은 주사 있잖아요. 그것도 스테로이드입니다. 원래 스테로이드인 코티졸은 몸 안의 염증을 강력하게 가라앉히는 작용을 하는데요. 문제는 스트레스를 오랫동안 받게 되면 이 부신에서 코티졸이 과도하게 분비된다는 거죠. 피부과에서 주는 스테로이드 적당하게 조금만 쓰면 좋지만 오랫동안 너무 자주 쓰면 오히려 피부병이 더욱 심해지는 것처럼, 또는 정형외과에서 주사를 너무 오래 맞으면 관절이 다 망가지는 것처럼 우리 몸에서도 장기간 스트레스로 이 코티졸이 과도하게 분비되면요, 오히려 몸에서 여기저기 만성염증이 벌떼처럼 일어나게 됩니다.
그래서 스트레스 오래 받는 분들이 몸 여기저기서 비염, 위장염, 장염, 피부염 달고 사는 거죠. 이렇게 스트레스로 인해 만성 염증이 일어나면 이 염증들을 진정시키기 위해서 몸에서 대량으로 소모되는 영양소 세 가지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메가삼, 아연, 비타민C 이 세 가지예요. 오메가삼는 항염증 작용이 유명하죠. 아연도 면역 시스템에서 필수적인 역할을 하는 미네랄이고요. 비타민C야 뭐 염증에서는 기본이죠. 이 세 가지 영양소는 스트레스로 만성염증이 있을 때 반드시 결핍되면 안 되니까 내가 부족하게 먹고 있진 않은지 꼭 챙겨보셔야 하고요. 챙겨 드실 상황이 안 되면 영양제로라도 꼭 드셔야 합니다. 다시 한번 정리해 볼게요. 스트레스를 오래 받으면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티졸 그리고 세로토닌 같은 신경 전달 물질들이 많이 만들어져요. 이때 필요한 게 비타민 중에서는 비타민 B, 미네랄 중에서는 마그네슘, 이 두 가지는 정말 중요하니까 꼭 챙겨서 드셔야 합니다. 그리고 스트레스 오래 받으면 몸에서 염증이 생기니까 염증에 대응하기 위해선 비타민 C, 아연, 오메가삼 많이 필요합니다. 제일 좋은 것은 영양제보다는 음식으로 챙겨 드시는 거지만 음식만으로 여의치 않을 땐 반드시 영양제라도 챙겨 드시고 네, 건강하세요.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